이런 우리 마을은 이제 망했어. 옆마을에서 저 로봇을 갖고 쳐들어왔다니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씨, 나는 도망치기로 결정했어. 언젠간 복귀하겠지. 험난한 길을 헤매나 새로운 삶은 찾는 거야. 하지만 새로운 삶을 찾기 어렵기는 개뿔. 여기에 뭔가 의심스러운 불명, 정체불명의 블록이 있었지. 이건 바로 저번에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된 스컬크라는 블록이야. 한번 열어볼까? 뭐, 뭐, 뭐야 이거? 아, 잠깐. 이제 제발 핑tv mpct로 뇌절하지 말자. 아무튼 상자를 열어볼까? 뭐야 이거? 뭔가 필요할 것 같이 생긴 블록이 있네. 흙을 좀 챙겨주고. 됐고, 나무흙은 여기다가 놓고. 야, 이 로봇 놈들아, 나도 이제 무기가 있다. 뭔 무기? 말도 안 되는 소리. 잠깐 멈춰봐. 이런 망할 이건 로봇 청소기자. 이러면 아무리 뭐 타러 있는 거야, 지금. 지뢰가 아니었다고 한다. 그러면 우리는 망한 건가? 아니야. 나에게는 병사가 마, 많이 있지. 아무튼 내 병사가 나를 공격해가지고 도망쳤다. 한번 소환해볼까? 에, 내가 죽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깔아놓자. 아니 근데 사용 안 한 아이템이 있는데 뭐 별거 아니겠지 뭐. 우선 자자.
일어났다. 음, 나머지 아이템을 깔아볼까? 뭐야, 오토바이! 이건 또 아미텐트. 안 돼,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우선 이 오토바이를 타고 다시 저기다가 소환하자. 아, 오토바이는 개쓰레기였다고 한다. 아니, 왜, 씨. 저기에서는 이런 함정까지 만들어. 아니라 우리 마을에서 만들어 놓은 거래. 폭포도 잘 만들어놨구만. 와, 우선 이건 둘째치고 빨리 가자. 내가 돌아왔다, 이 자식들아. 허머를 공격하자. 이런 젠장, 안 돼. 제발 이것만은 잘 작동했으면 좋겠구만. 아, 그냥. 아, 이거, 씨, 없었다. 자, 이거. 바로 공격. 쓰레기였던 것이. 이걸로 마지막 희망으로 하자. 간다! 발사! 응? 나이스. 이브금은 아니지. 하하! 쌤통이다, 이 자식들아. 내가 이기고 있어, 놀라워. 내가 이기고 있다니. 영상은 잘 보셨나요? 이제 여기에 있는 물건을 꺼내주고요. 네, 이게 바로 오늘의 파괴 대상입니다.
네, 이렇게 아이템이 있었습니다. 먼저 아미 탱크부터 테스트하죠. 큰 활약을 보여줬던 아미 탱크. 계속 완방에 부신다. 이거 놀라운 활약을 보여줬어요. 새로운 광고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곡괭이 쓰지 마시고 아미 탱크 쓰십시오. 다운받는 법은 애드온스라는 맵에서 다운받았으며 그곳에는 더 멋진 애드온들이 많습니다. 이거 깔고 싶다는 분들 생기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다시 시작하고요. 이번에는 허머가 있습니다. 허머는요, 테스트할 게 있습니다. 뭘로 테스트할까? 아, 파괴수가 있죠. 이렇게 기관총을 쏩니다. 아무것도 못하죠? 파괴수. 이제 이 아미 탱크의 능력을 테스트. 응? 왜 이리 약하죠? 우와, 안 돼. 세군요. 잘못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사이렌이 있고요. 소리는 안 납니다. 그냥 머, 머신 쓰라고 있는 것 같고요. 이게 뭐야, 망할! 전쟁이다! 이런 능력이 있었는지는 몰랐는데요. 주민군인들을 많이 소환합시다. 저도 이 주민군인을 돕기 위해서 탱크를 타고 가겠습니다. 이런 젠장 틀렸어. 튑시다, 튀어! 여긴 틀렸어! 여기다가 대비할 걸로 군대를 만들어 놓읍시다.
그 다음에는 아미 라디오고요. 들어보십시오. 라는 소리가 나오는군요. 이거는 바이크고요. 아까 쓰레기로 나왔죠. 너무 빨라가지고 진짜로 쓰레기 취급 받을 정도로 빠릅니다. 아까 그 낙하산 타고 내려오는 거 되게 재밌던데. 언제 나오나? 이 지형이 특이한 건가? 오, 이것 봐요. 이게 뭐예요? 방금 뭐죠? 방금 뭐가 낙하산 타고 내려온 것 같은데. 네, 이런 걸 소환하고요. 아미 탱크랑 아미 호마랑 호마 잔뜩 소환하고 아미 탱크 많이 소환합시다. 그러면 설마 낙하산 타고 내려올까요? 는 개뿔 안 내려오네요. 다행이죠. 저기가 이상해요. 저기 자세가 이상한 것 같군요. 오, 렉걸려. 아미 탱크가 아니죠. 주민. 안 나오네. 재미없게 하는 빌리죠.